최태원, 노소영 세기의 재벌 이혼이잖아요. 그걸 두고 이십만, 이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만 원이 아니라 이억 원이 아니라 이십억 원, 이십억 원이라는 거에 대해서 지금 상당히 말들이 많은데요. 이십억 원. 자, 이십억 원을 바로 송금했어요. 아, 그 노소영하고 최태원하고 그걸 김희영, 김희영 이사장이 그 가정 파괴를, 가정 파탄 나게 했다. 그 원인을 이유로, 그죠? 이십억 원을 김희영 이사장이 바로 송금을 했어요. 그죠? 바로는 아니고 조금 있다, 며칠 뒤에. 근데 이게 이십억 원에 대해서 관심, 이십억 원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이, 그러니까 이십억 원 우리가 상상도 못한 돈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그 억울하게 죽었을 때 일억 원을 산정해줬거든요. 예전에 계속. 근데 이십억이란 거는 사람 목숨도 일억인데 참 너무 아무리 이들끼리 사는 세상, 뭐 다른 세상 같아요. 법률구조공단이 아무 과실 없이 사망한 피해자에게 일억 원까지 지급했어요. 지금까지. 예전에 교통사고 대형재난 이런 게, 이런 경우에 육억 원까지 위자료를 뭐 이렇게 반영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때 일억에 머물렀어요. 그냥. 이십억이란 거는 진짜 어느 일부, 일부, 어느 일부, 일부 계층. 아, 진짜 우리가 보통, 어, 보통 오천만 원까지, 뭐 이혼할 때 오천만 원까지 위자료 지급해주고 예전에 그랬거든요. 상한선이. 근데 자꾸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좀 많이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